급수 센서 교체 방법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지 일반 세탁기 급수 센서는 바로 이 부분을 말합니다. 어떤 모델은 뒤쪽에 냉수와 온수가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요. 어떤 모델에 따라서는 위쪽에 급수 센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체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급수 센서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뒤덮개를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뒤덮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좌측과 우측에 있는 고정 나사를 풀도록 합니다. 고정 나사를 풀고요. 근데 대부분 이 뒤덮개를 제거하시고 난, 이 고정 나사 풀고 난 다음에 뒤덮개 제거할 때 되게 난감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수위 센서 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보시면 좌측으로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떨어지는 부분, 그쪽에 부분을 이런 넓적한 걸 이용해 가지고요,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정중앙에서 한번 이렇게 해주면 바로 뒤덮개는 손쉽게 제거가 됩니다. 이 방법 잊지 마세요. 자, 이 부분이 급수 센서입니다. 자, 급수 센서는 구멍은 두 개지만 보시는 것처럼 나갈 땐 세 갈래로 나눠집니다. 자, 보시면 이 빨간색 잭이 꽂아져 있는 하나만 구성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온수 급수 센서고요. 가운데 있는 부분, 이 부분이 냉수에 세탁물이 들어가는, 세탁물이 받아지는 급수 센서고요. 그 다음 마지막 끄트머리에 있는 하얀색 커넥터 연결된 부분이 바로 헹군물이 들어가는 급수 센서입니다. 이 헹군물은 세탁의 마지막 과정 속에서 섬유유연제가 자연스럽게 흘러나가기 위해서 나오는 헹군물입니다. 보통은 물이 안 나올 때, 처음부터 물이 안 나올 때 발생하는 현상이 아이이 코드가 뜰 때는 이 냉수 세탁 센서가 고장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마지막 그 섬유유연제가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었을 때, 이때는 바로 이 헹굼 급수 센서가 고장나서 발생합니다. 자, 급수 센서가 고장나면은 어떤 특정 부분만을 교체하기는 우리 일반인분들이 좀 어렵습니다. 그냥 이 급수 뭉치 전체를 교체하시는 게 훨씬 쉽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커넥터, 온수가 들어온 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그리고 어떤 세탁기든지 가운데는 파란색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냉수의 맞, 맞은편에 있는 헹굼은 하얀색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커넥터를 이렇게 빼시고요.
엘지 세탁기는 삼성이나 대우하고 다르게 별다른 이걸 고정시키는 나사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를 잡고 들어 올려 주시면 바로 빠집니다. 아주 쉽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이 구멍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구매하셨던 급수 센서를 그대로 반대로 잘 이 구멍에 위치를 시키시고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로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커넥터 순서는 잊어먹지 마시고요. 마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오른쪽에 급수, 냉수가 들어온 쪽에 오른쪽에 있는 이부 끝부분은 반드시 하얀색, 그리고 가운데는 파란색, 그리고 온수는 빨간색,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급수센서 교체는 끝나게 됩니다. 근데 하나 주의하실 점, 보셨던 것처럼 이 부분은 급수가 들어가는 부분이 뒤쪽에 있죠. 근데 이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습니다. 즉 여기가 다르게 다, 형태가 다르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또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똑같이 생겼지만 온수가 왼쪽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수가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급수센서를 주문하실 때는 급수센서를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급수가 들어가는 방향 쪽에서 사진 한 컷, 그리고 위쪽에서 사진 한 컷, 그리고 호스와 연결되는 인입되는 이 부분에 대한 사진 한 컷, 이렇게 세 컷의 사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고객님들께서 갖고 계시는 기종에 딱 맞는 급수 센서가 전달이 되어집니다. 이 점 꼭 유념해 주십시오. 주문하실 때는 반드시 사진 인입 부분, 입 부분, 그리고 출구 부분, 사진 세 컷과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 받는 분 성함을 꼭 문자로 보내시기 바랍니다.